아줌마요, 뭘 그렇게 많이 사니껴? 무슨 소리니껴? 좋고 말고요. 좋아 죽으시더. 우리 아가 아린 나자니껴. 아이고 아줌매요, 하마하메 아리 달르니껴. 얼마 전에 시집 안 가니껴. 아이고 제가 너무 그집 가서 그게 뭐가 어떠니껴. 어떻게나 저떻게나 내 사마 손이다. 어아 둥둥 예야 이야 얼씨구 절씨구 시원한 겨울이나 어렵게나 저렇게나 내 사마 손이다. 훔치기 박치기 예치기 망고 딩고고 꼽다고 어떻게나 저렇게나 내 사마 손이다.
재현아, 나는 같이 가자고 니하고 언제나 그래 내 빼보고노. 해가 갔했나마는 뭘 쓰고 나오지 그래. 위안에 봤나? 찾았나 의대나.
위할매 못 찾아니도 우리 위할매 어디 가시는지 아시니껴 모시니껴.
아, 아 클랑 다 비워놓고 또 어디 가서 뭐 마구 다 도둑해 가도 모르겠다. 재현아, 내가 요래 봉다리에 놓거든. 니는 담아가지고 거듭 가지.
어메는 위할매가 안 그래도 딸년이 험하는 도둑이라고 첫날 만날 그러시는데 또 뭔 소리 들으려고 그러니껴. 위할매한테 물어보고 가, 가시더.
물어보기는 뭘 물어보노. 그냥 가가면 된다. 거듭 담아라.
안 돼요. 올해 나물금이 엉나이도 많이 나간다고 손도 못 대고 그러시더라. 전화나 볼까 뭐하니껴. 지가 전화해 봄시더. 띠리리리 띠리리리 띠리리리.
그 누구이겨?
할미겨 어디 바꿔 줍시다.
어메 있겨. 어메는 또 어디 가겠니껴?
아버야, 야, 내가 이거 하나빠 침 맞으러 왔다마는 니또 왜 했노?
예, 나물 가질러 왔니도 지가 알아서 골래가지고 강시더.
내가 야야 그 씨씨티비 놨대. 비상해가지고 마주서 네 마음대로 해라 그래.
여보세요? 여보세요? 어메, 전화가 막 끊겨버렸다. 마음대로 그냥 해가 가라 하신다. 막 담자. 응, 많이 해가 가자.
예, 뱀시더.
야가 여 여 여 여 어? 내 해를 또 얼마나 그래 도둑해 갈랐고 어? 뭐는 부대자를 정부를 해왔노 그래. 자식이 허가된 도둑이라 그러지만은 니를 두고 한 얘기겠다. 옛말에 그런 게 하나도 없다 있겠네. 어? 다 도둑해가라. 막 다 도둑해가.
예, 다 도둑해 감시도. 재헌아, 똘똘이 가져오나.
야가 여 여 여 옳게로 그라기.
옳게로 그니도.
시집 가갖고 알을 낳았어. 철자 써이라도 좀 들던도. 어이 니는 매일 그 모양이야 야. 어? 가가 보면 또 먹걸 갖다가 뭘 말씀을 가가라고만.
예, 그램치도.
근데 전나 오늘 자 아가이 본다고 재현아, 너 아가이 어디 갔노?
아버지 운동 갑니다.
뭔 성공운동을 야야 밤낮으로 그래 해고 댕기노.
상권동이 아니고요. 족구하러 가십니다.
뭘 구하러 갔다고?
족구하러 갔다 그잡니까?
아야야 저 귓구멍 막힌 데 되게 하겠어. 이자 와주게 와주게.
족구하러 갔다고요.
아, 니 해라 어려운 게 남의 구하러 댕기노. 얘가 뭐 철사살 크다. 어이구 부끄러 고향 뭐라 그러지? 어? 마당하지만은 이게 왜 남의 해를 구하러 댕기노 그래야 야. 아이고 참 어이구.
아이고, 나 어메 때문에 못 살지도. 보행기는 또 어디 튕겨보랍니까?
보행기가 아니고 야 보챙긴다. 니는 내보다 더 뭐노 그래.
재헌아, 그당하게 써가지고 위아래 보여드려라.
예, 그래 싫어.
예, 맞다.
할매요, 보이니껴 족구하러 가십니다. 아버지 족구하러 갔다 그장이겨.
에이고 난 또 뭔 소리라고. 어? 모처럼 쉬는 날도 쉬든가 좀 하지. 아직은 니가 한정 없다 있겠네. 근데 전나야야 니내 속옷 삶아가 온다고 그건 어디대?
있잖니껴, 그거요. 있잖니껴.
있기는 야야 뭐가 있다고 그러 뭘 또 갖다 놓고 있다 그러든도.
할매요, 그 속보요. 어메가 쌈싸고만 이잡새가 시커멓게 다 저대입니다.
뭐래? 다 그래 그랬다고? 내가 니 그거 가갈 때부터 알아봤다 그렇게 니가 지대로 하는 게 뭐니? 니가 어? 글을 쓸 줄 아나? 이놈의 빨래를 시계놓게는 건둔 게 물에 적셔놓은 거 그지를 않나? 어? 내 속을 저래 먹지를 않나? 어? 어이? 그 어마이애를 푸코파가도 저먹을 게 그렇게 없다. 내 속까지 처먹도록.
아이고 어메요, 뭐 말씀을 그래 하시니껴. 어메는 빨래 쳐대본 적이 없으신겨?
아, 왜 없을라고야, 야.
지도요 어메한테 섭섭한 게 억수로 많이도 오늘 이 동네 분들 앞에서 하소연 좀 하시더예.
그래도 저 남자친구가 그러고.
여 동네 분들요, 지 말 좀 들어보래요. 우리 어메가요 지를 딸이라고 글공부 하나를 시켜줬니껴. 배운 게 없어가 지가 검은 것이더. 우리 어, 어메, 어메는 어, 빨래요.
빨래, 빨래.
빨래를 씻으라고 놔두시면 지서로 그냥 다 씻으러 놔두시면 안 될리지만 손가락으로 춤을 에 발라가지고 문구를 요래 콕 뜯어가지고요. 이거 내다 보시면 오만 잔소리를 다 하시니더. 아이고 답답.
어떻게 쉽게라니. 너 할 말 있나? 어? 이 시신 속고 쳐내못다가 내목 붓고 난리치지. 어이 됐노? 어? 그게 그 속옷이 그 시신 속옷이 아니다. 어? 너 아바이한테 내 생일날 내 평생 그게 처음으로 얻어 입은 겠다, 야야. 근데 네가 그걸 쳐대본다 그게 니, 네가 크면은 뿔땅가 날라 안 날라.
그거는 그렇다 치고요. 어메가 아들 못 낳아서 시집살이 하신 게 지 탓은 아니잖니껴. 그런데 그 원망을 지한테 다 해서가 숫다서름 다 받고 갑니다. 지가. 음.
그래도 저번에 저, 저 터진이라고 대충 마음 어? 지키는 거 보래. 그 입 못 다구만. 울기는 왜 울어 그래. 뭘 잘했다고 너.
할매요, 올테도 마시도 우리 어메를 이래 못 찾게 그니께네 우리 어메가 위할매보다 삼십 년은 더 늙어진다니까.
첫째 가면요, 우리 어머니가 팔순 안에 든다고 아들이 보리만 놀려댄거.
어이구, 그래도 저 지엄마이라고 저 팬드는 거 보래.
무섭어요. 올해 사투리 경연대회 왕중왕전 대상타박 지가 사등이면 되다니까. 예? 그리고 며칠 전에 대상 상품 받은 거 니 할매가 칠, 우리가 삼, 내가 칠 대 삼으로 농군 거 생각 나시제요. 이번에는 뭘 타준노 억울하시다.
아유, 아이고, 안 그래도 그 주말 막혀 답답하게 죽겠는데 거기가 막힌다. 어? 저, 저, 저 미국 같은 게 왜 자수가라는 이래 영국에 나놨는데.
예, 네가 바로 잘한 게 있다면요. 바로 야를 한 거 아니죠. 재헌아, 이 어마이 말이 되라 아니라.
대래요. 우리 미안해는 어머니가 뒷점에 모자르는 쌀이 났지만 그래도 우리 어머니는 내 같은 예쁜 아들 낳는다니까. 안 갈까? 동네 어른들요. 안 갈까? 우리 아버지가요 내 놈이라고 억수로 욕받다 그지도. 자식은요 우리 어머니같이 좀에 모자르게 낳아놔도 사랑으로 커야 되는 것이래. 사랑을 먹고 커야 그 자식이 크게 되는 거 아니냐? 동네 어른들요. 지석이가 어렵게 지킨다 싶으면 아이고 그 아껴뒀다 뭐하니껴. 박수를 크게 쳐주소. 고마이도.
아이고, 내가 우리 지성자 야가지 들어볼 때네 미안해가 많이 잘못했는 것 같다.
예.
연희야.
우리 어미 건들지 마소.
아, 아야, 내가 너 어마이 나무랄라 그게 아니다. 연희야, 어? 내가 이 동네 사람들 많은 데서 니를 쫑구를 줘가 억지로 니한테, 어? 그동안 내가 니한테 모지게 군 건 니 잘잘하고 굶겠다. 어? 어마이한테 섭섭한 거 있거든. 오늘 그만 다 풀어버려래. 알았지?
아이, 지도, 지도요. 버르장머리 없이 어미한테 대고 마고 하는 거 억수로 잘못됩니다.
그래, 그래. 동네 분들요. 또 한내가 다 가는데 참 좋은 모습을 비드려야 되는데 동네 시끄럽거다가 지성아 이거.
우리 좀 춥더라도 어? 올겨울은 가족 간에 또 이웃 간에 서로 사랑하면서 올겨울 따시게 한번 가보시대. 아이고 나이 하나 이래 힘들었지만은 어? 저짝 낯선 사람 밑에 저기가 썩은새를 줘가 짠지를 담갔지만 얼마나 맛 좋더라. 그거 해가 저녁 먹고 가고 나무로 그만 내일 날 밝으면 와서 많이 가도록 해라.
예, 많이 해가 갑시다.
알았지?
할매요, 어매요, 우리 인사를 드리고 저녁 무러 가시더요. 사투리 경연대회 왕중왕전 참가번호 일 번 시대, 일 번 시대, 잘 받으시래.
잘 받으시대. 아이고 집회가 이거 버섯발로 아니 빠집니다. 얼른 인사하고 가자.
인사 억수로 고맙니다.
억수로 고맙니다.
할매요, 어매 빨리 저녁 무러 가시더요.
네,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역시 왕중왕전 같습니다. 일 번부터 이렇게 쟁쟁한 실력자가 나왔습니다. 자, 다음 두 번째.